엄청난 정보를 얻어가네. 이거 새, 새 건데.
이게 저희가 지금 요거를 이렇게 붙이는 이제 제품이거든요.
예. 예, 예.
크기가 좀 다르네요. 이게 사백 도 넘잖아요.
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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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요. 아이고, 어,
오.
이렇게 하면 이렇게 붙여요.
오. 너무 좋은데?
네, 이렇게. 이게 열 다운되는 이렇게
오. 와.
꽁끼리는 훨씬 잘 붙죠.
오.
아, 이거 긴장이네.
저 흰색도 그러면 요 방식대로 붙는다는 거죠. 밖에 그 흰, 흰색 이거.
아, 그럼요. 이것도 똑같아요. 이것도 그러니까 붙일 때 이렇게 해서 이 벌리고 바로 이렇게 붙여야 돼요.
와. 예. 예.
이것도 이렇게 하고 열 받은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하면 좀 식은 다음에
와, 씨.
네.
오.
이렇게
끝장이다. 오.
떨어지긴 하겠지만,
그렇게 떨어지는 않은 게.
예.
이렇게 잡아 뗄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
이게 이제 면이 찢어지죠.
예.
예.
와.
이렇게.
이걸로 사가야 되겠는데? 우리 작업할 때. 이거 저희.